안녕하세요. 자유튜브의 사과입니다. 오늘은 갓이, 터닝메카드 갓이 너무 인기가, 에반이 인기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그냥 테로도 갖고 와봤어요. 이소벨이 멋지게 그려져 있는 테로 이렇게 그려져 있고, 위쪽에 테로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옆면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내용은 다들 아시죠? 뒷면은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박스 까보도록 할게요. 오, 포장 느낌이 다르네. 자, 이건 언제 봐도 정석이라. 됐어. 빨리 확인해 볼게요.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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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사신 링 두 개. <clears throat> 박스 안에는 메카드고, 오, 초록 링이다. 쌍. 새로운 링 이렇게 있고, 본체인 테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소벨의 첫 번째 메칼이죠. 테로입니다. 옛날 느낌 테로는 그대로 있는 것 같네요. 테로는 뭔가 접는 거 복잡해 보인다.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 테로입니다. 옛날이랑 진짜 비슷한데 테로는? 근데 테로는 이게 고정이 약하다. 이거 안 눌러도 그냥 넘어가네. 음. 손톱 이렇게 있고, 옛날에 이거 할테로 꺼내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목도 움직이네요. 금이 박혀있어 목에. 한번 접어볼게요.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해서 뭔가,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이게 아닌가? 이렇게 해서 다리를 놓고 팔을, 어? 아닌가? 발톱 도면이 이런 식으로 돼 있네. 음, 이렇게 해볼까?
그리고 고정해서 됐다. 은근히 어렵네. 테로는 에반이랑 비슷하게 고정이 잘 안되네. 어. 잠만 테로야, 잠만 기다려봐. 잠만 슈팅 좀 해봐야 돼. 기다려. 우와, 잠만. 됐어. 접어주고요. 오, 한번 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복만 없으면 됩니다. 공룡 메카드는 언제 그거 출시하는 거지? 알키온하고 티톤? 제일 기대하고 있는데 카드 중에. 여태까지 가지고 있었던 레어링과는 다른 다른 레어링 초록 링. 그 다음에 메카드 세 장. 착, 착, 착. 메카드 오픈. 매지컬, 매지컬 라이트 없던 카드 아닌가? 오픈. 또 배트네. 스트라이드 소닉 웨이브 없던 카드 오픈. 이거 아니겠습니까? 국룰 카드 피닉스 이터널 블레이즈. 노근본 카드네. 근본 카드가 아니야. 그래도 피닉스, 피닉스 테로 카드 안 나왔네요. 하지만 지가 예전에 타나토스에서 나왔죠, 테로? 여기가 타나토스였던가? 보자. 어, 이건 드라코 에반인데 이거. 와, 잠깐만. 아, 맞다. 이 보라색 링이 두 개 있었는데 초록색 링이 나온 거죠. 됐어. 한 장 이렇게 있긴 해요. 어, 배틀 게임 가능하다. 배트 세 장. 슥.
Magical Light, Ultrasonic Wave, Blood Sunshine, Suction. 세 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두고 한번 테로 팝업 해볼게요. 이 테로 카드로. 메카니멀 고! 오, 뭐야. 쫀더. 속성 보고 한번 변신 더 해볼게요. 아, 변신하면서 풀린 거 봐. 너의 속성은? 아이씨, 뭐야 이거. 레드홀. 레드홀이네요. 블루홀이란 나오지. 치. 테로는 블루인데 레드야. 메달을 세트해볼게요. 세트. 오, 이런 식으로 편하네요. 일반하고 애들보다는 발사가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표지판이 되라 에반 착. 여기가 발사가 좀 더 편하긴 하네. 이런 식으로 밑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좀 더 편하긴 하네요. 발사가. 타키온도 그럼 발사 편하려나? 타키온? 타키온이 한다. 알키온, 알키온. 링은 그렇다 치고 변신 한번 더 해볼게요. 착 접어주고 테로 셋업 메카드 메카니멀 고. 여기 가끔 거, 이게 걸리네. 가끔 이런 식으로 이거를 걸리면 이렇게 내려주면 되네요. 한 번 더 변신해볼까요? 딱 해서 오. 이번에는 메달로 메카니멀 고. 이거 보셨죠? 약간 이게 툭 튀어나온 거예요. 이런 식으로. 멋져. 이거 보면 맞죠? 지금까지 신사숙녀 여러분, 지금까지 테로였습니다.
차, 테로. 다음은 아마 차차차차 공룡 메카드나 아니면은 뭐 미리네, 뭐 피닉스, 미리네, 공룡 메카드, 메카드벌, 요괴 메카드, 뭐 빠샤 메카드 다 나오겠네요. 특별 출연 한번 세 개 팝업 동시에 해보고 끝내겠습니다. 타나토스, 테로, 메카니멀의 영웅 에반, 블리자드 소드, 드로프 드롭킥, 커스터 스펠, 호, 차오, see you.